이게 너무 나쁜 플레이여서, 근데 이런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많아요. 이거를 심지어 먹을 수 있어도 절대로 바로 먹는 게 아니에요. 사실 압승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거예요, 앞에 선수가.
아, 그러네요. 진짜 그러네요.
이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플레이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게.
빨강색 두 개와 그 조커를 써가면서 빨삼으로 녹색 카드 하나 먹었는데 이게 안 좋은 플레이라는 이유가 어떤 건가요?
네, 조카를 썼는데 조카를 안 써도 되는데 쓴 거거든요. 이번 턴에 빨강도 짚고 녹색도 짚고 하면 다음 턴에 빨삼을 그냥 가면 돼요. 바닥에 깔려 있다고 누가 뺏어가지 않아요.
아, 지금 이 사람 지금 마음이 급했군요.
네.
근데 사실은 아무도 빨강색이 한 개, 한 개, 뭐 조커가 두 개 있긴 한데 이 사람이 그걸 써서 집진 않을 테니까.
조카를 풀어준 것도 대단히 나쁜 행동이고요. 그리고 조카가 보석 3개 정도의 가치가 있는데 그거를 써버린 것도 일반 보석 한 5개 써서 빨삼 간 거거든요. 근데 이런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많아요. 1레벨 거를 먹으면서 쓰지 않아도 되는 조카를 쓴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더 이상 걱정을 안 합니다. 저분이 이길 거라고 절대 생각 안 해요.
아, 실제로 이분은 이 게임 3등 했죠.
절대 못 이겨요.
저 같은 이제 초보들은 토큰 3개 사용해가지고 1레벨 카드를 먹었으면은 효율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기 쉬워요, 약간 이게. 왜냐면 조커의 가치를 모르니까 조커를 쓸 필요가 없는데 썼다. 그러면 조커를 쓰는 건 어떨 때 보통 써요, 그러면 반대로?
점수 낼 때 쓰죠. 점수 낼 때.
점수 카드에다가?
네. 조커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면 아니겠지만 점수가 있는 거다? 조커를 아낌없이 써서 먹는 겁니다. 그럴 때는.
아, 점수에다가 조커를 쓴 건 거의 실수가 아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까 녹사를 킵을 해갔어요. 맨 아래 선수가요.
네.
그거를 녹 3개에 조커 하나로 먹는 건 엄청 잘 먹은 거고요.
점수 카드라서.
네. 그리고 뭐 잘 안 풀린다 그러면 녹 2개에 조커 2개 붙여서도 먹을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점수를 낼 땐 아낌없이 조커를 쓰는 거예요.
저는 궁금한 게 요 1점이 엄청 크다는 뜻이군요, 이게.
네. 점수가 있는 거에는 조커 쓰면 오케이. 점수가 없는 거에는 안 쓴다. 네, 이렇게.
조커는 점수 있는 거에만 쓰도록 해라. 직관적이네요. 그러면 다음, 현재 지금 이제 두 번째 플레이어, 랭킹 1위인 선수 차례인데, 이 선수는 뭘 할까요?
네, 녹발검.
똑같이 녹발검.
네, 지금은 녹을 꼭 반드시 뺏어야 됩니다. 지금 조카가 떴어서 보통의 경우라면 이쯤 이런 타이밍 정도에 3층에 있는 파녹 73 킵하는 게 좋아요.
아, 이거를.
네, 보통이라면.
아, 유일한 희망이니까, 지금 고득점에서.
네. 근데 이 지금은 특수한 상황이에요. 요 다음 선수가 녹색으로 대박이 나고 있어요.
이럴 때는 녹을 빨리 뺏어줘야 돼요.
이 사람이 이 녹을 먹는 것을 뺏는 게 더 급하다.
네, 네. 그래서 쪼카로 노고를 킵하는 것도 좋고요.
이걸 뺐던가 이걸 뺐던가.
네, 반드시 뺏어야 되고 저라면 노고를 킵을 하겠습니다.
제로님이면은 요 카드를 킵하면서 조커를 먹으면서 얘를 견제할 거고, 차선책이라면은 요 녹색 토큰 마지막 거를 뺏어올 것이다.
네.
봅시다. 뭘 골랐을까요? 이 플레이어는. 아, 토큰을 뺏었네요.
네, 이렇게 되면 이 다음 선수는 아마 노고를 킵을 하겠죠.
이걸 킵해 갈 수 있으니까. 킵을 안 했습니다. 파랑색, 흰색, 검정색을 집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바닥에 있는 녹색 올려주는 1111을 가겠다.
아, 이것까지 난 노리겠다. 궁금한 게 얘를 킵할 기회가 안 했다는 거는 얘가 지금 안 급하다는 뜻인가요? 이 선수한테?
아, 아니요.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좀 유리한가요? 아무래도?
네, 노고를 킵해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보석을 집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고 싶었으면 차라리 1층에 있는 1111을 보석으로 쪼카로 킵하는 게 더 좋아요.
이거를.
네, 이거를 킵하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왜 더 좋죠, 이게?
저거를 킵해 놓으면요, 일단 쪼카가 소진돼요. 쪼카가 소진되면 2층에 떠 있는 노고를 누가 킵해가지 않아요.
아, 양쪽을 다 먹을 수 있는 거네요, 한마디로.
네, 다 먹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1층에 있는 1111 녹색 올려둔 걸 킵해가는 거였어요.
이 킵이라고 하는 행동이 카드 선점도 있지만 조커 선점도 있군요.
여기서 한 가지 그럼 보통 경기에서 어떻게 적용하느냐. 1층에 필요한 카드가 있어요, 저한테.
1층에 필요한 카드가 있다. 네.
이거를 심지어 먹을 수 있어도 저는 킵을 한 다음에 먹어요.
킵해서 조커를 없애버려서 다른 사람들이 다른 카드를 킵하는 거를 막아버린다는 거군요.
네, 그게 더 중요하지 절대로 바로 먹는 게 아니에요.
이건 진짜 고수가 할 수 있는
실전에서 많이 말씀드려요. 이거는 2인풀, 3인풀, 4인풀 다 중요해요. 먹을 수 있어요, 1층에서. 그래도 킵해서 먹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직관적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런 경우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조커가 한 개 남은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특히 그런 때는. 네, 네, 네.
왜냐면 조커 두 개 있으면은 어차피 내가 킵한다고 해서 다른 것 킵이 불가능한 게 아니니까 이해 갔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선 플레이어 아까 그 조커를 풀어버린 그 실수를 한 사람, 이 사람은 이 두 사람과 좀 다른 레벨의 게임을 하는데 어떤 걸 할지 예상하기가 안 되네요. 한번 볼게요, 무브를.
네, 노고를 견제를 해가야 되는데, 예, 좋습니다.
킵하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이게 실수를 해도 중간중간 그래도 그걸 만회하는 플레이들을 해주네요. 그래도 확실히.
네.
자, 그럼 다시 랭킹 1위고, 오, 이거 흰색 5가 나왔네요.
아마 뭐 킵해놓은 거 중에 이제 가실 텐데요, 매니. 그냥 빨간 2를 가실 것 같은데요, 왠지.
요거요. 이유가 있나요, 혹시?
네. 1층에 흰 3도 떠 있고 2층에 흰 5가 좋아서 빨간 2부터 가지 않으실까요?
요거 먼저. 아, 과연 그 예언이 맞는지 봅시다.
네.
랭킹 1위의 선택은, 아, 정확히, 정확히 흰색 먼저 먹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선수.
바닥에 있는 1111 가실 거고요.
아, 얘 먹으려고 아까 했으니까 그렇겠네요.
네. 사실 압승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거예요, 앞에 선수.
맞네요. 아, 그러네요. 진짜 그러네요. 방금 녹색 5를 지키면서 얘까지 먹을 수 있는 걸 지금 놓친 플레이였네요. 네.
네.
아, 하나 궁금한 게 3레벨 카드를 2장 킵하는 경우는 잘 없겠네요, 그러면?
4인풀에선 많고요.
아, 많아요?
할 거 없으면은 3층에서 랭킵하니까요.
왜 그러죠?
고득점이 <laughs> 제일 좋습니다. 4인풀에서 무조건적인 고득점 플레이. 대부분 그렇게 하시고요.
아, 4인플은?
네, 근데 3인풀에서는 3층에서 2장 킵해놓는 건 좀 무리가 있다.
그러니까 3층 2장을 먹는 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는 말씀이군요.
네, 3인풀에서는 빌드 완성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할 거 없으면 1층 랭킵이 차라리 더 좋겠죠. 1층에 좋은 카드가 없다, 안 깔려있다. 더 효율적인 카드를 먹기 위해서 1층에서 더미 킵을 하는 게,
아, 더미 킵. 요 더미. 안 보고 킵.
근데 예, 이게 정식 용어가 더미 킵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통 랭킵이라고 부르는데 랜덤.
아, 랜덤 킵. 정식 용어는 더미 킵을 한다. 근데 이게 더미 킵을 했는데 나한테 안 좋은 카드가 들어올 수 있잖아요.
네. 예, 괜찮습니다. 예, 보석, 조커를 얻는 걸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아, 카드는 더미일 뿐 조커가 훨씬 더 가치가 있다는 말씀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뭐랄까요?
이분은 흰색 두 개 집을 것 같은데요.
흰색에 지금 5개 풀렸으니까 빨간색을 2개 집었어요.
아, 예, 잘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빨강 2개는 이해가 안 가는 플레이시군요.
네.
아, 이분 그래서 3등 했나 보구나. 자, 다시 랭킹 1위의 순서 뭘 할까요?
저 같으면 흰색 두 개 집을 것 같아요, 그냥.
아, 흰색 2개.
네, 흰 오를 갈 수 있게.
아, 얘를 노릴 수 있게.
네.
아, 어차피 지금 아무도 킵 못하니까. 아, 흰색은 2개는 아닌데 흰색, 파랑색, 검정색 같네요.
아,
그거 아마 요 파란 카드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요 파란 카드 요거 킵한 거 먹으려고.
네, 그렇긴 한데 좀 아쉬워요, 지금도. 흰색 두 개 집는 게 훨씬 좋았어요.